2025년 11월 항공사 규정 대변화, 이 5가지 핵심 사항 꼭 확인하세요. 상상해보세요. 공항에서 비행기를 탑승하기 직전입니다. 이제까지의 루틴대로 체크인하고 보안 검색대를 통과하고 비행기를 탑승하는 절차가 익숙하지만 2025년 11월부터는 항공사 규정이 바뀌어 모든 경험이 달라질 것입니다. 항공사 규정 변경은 단순히 티켓 요금이나 수화물 정책만 바뀌는 게 아니라 여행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미리 알지 못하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바로 수화물 관련 규정입니다. 기존에 비해 수화물의 크기와 무게 제한이 더 엄격해질 것입니다. 일부 항공사는 손님들이 가지고 타고 있는 기내 수화물에 대해 더욱 구체적인 규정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를 위해 일부 항공사는 수화물에 대한 더 많은 제한을 두게 되며 이로 인해 추가 요금이 부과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국제선 비행에 따라 기내 반입 수화물 규정이 더 엄격해질 수 있으며 짐을 싸는 데 있어 미리 확인이 필요합니다. 또한 보안 절차가 강화됩니다. 공항에서의 보안 검색은 항상 중요했지만 새로 도입되는 규정에서는 더욱 강화된 보안 절차가 시행됩니다. 예를 들어 전자기기나 개인 물품의 검색이 보다 철저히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노트북, 스마트폰, 태블릿과 같은 전자기기를 가지고 있다면 추가 검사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여권과 탑승권 확인 외에도 항공사는 승객들의 신원 확인을 더욱 철저히 할 것이기 때문에 공항에서 겪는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변화는 바로 기술과 항공사의 관계입니다. 최근 항공사들은 더 효율적인 비행 관리 시스템을 위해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탑승 전부터 비행 중까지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이나 자동화 시스템을 많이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항공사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노력입니다. 그러나 자동화된 시스템이 늘어나면서 승객들이 새로운 시스템을 이해하고 적응하는 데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비행 전, 비행 중, 그리고 비행 후에 상호작용이 많이 달라질 것입니다. 또한 좌석 배정과 관련된 새로운 규정도 도입될 것입니다. 항공사들은 비행기를 최적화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좌석 배정 방식을 더 체계적으로 변경할 예정입니다. 일부 항공사에서는 일반석에서도 프리미엄 좌석 옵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로 인해 비행기 좌석을 선택하는 방식에도 추가 요금이 부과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좌석을 선택하는 데 있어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미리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일부 항공사에서는 좌석을 임의로 배정하는 방식도 고려하고 있어 승객들이 원하는 자리에 앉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항공사들은 환불 및 항공권 변경 정책을 엄격히 적용할 예정입니다. 특히 저렴한 항공권을 구매한 승객들에게는 비행기 변경이나 환불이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상황에 따라 항공권을 변경하거나 환불하는 것이 다소 유연했지만 앞으로는 변경 수수료가 더 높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국제선에서는 환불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항공권을 구매할 때 취소 및 변경 규정이 더 엄격해질 것이라는 점을 고려해 보아야 합니다. 2025년 11월부터 시행되는 항공사 규정의 변화는 여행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규정들을 미리 이해하고 준비한다면 여행을 더욱 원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러한 규정이 국제선 비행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보안 절차가 어떻게 변화하는지에 대해 다룰 것입니다. 계속해서 함께 알아보세요. 2025년 11월 항공사 규정 대변화. 이 5가지 핵심 사항 꼭 확인하세요. Part 2. 2025년 11월부터 적용되는 항공사 규정 변화는 단순한 정책 수정이 아닙니다. 이 변화들은 여행의 경험을 완전히 새롭게 바꿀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변화는 바로 승객의 식사 정책입니다. 지금까지는 비행 중에 제공되는 식사가 항공사마다 달랐지만 이제는 각 항공사가 제공하는 식사 옵션이 더욱 제한될 예정입니다. 저비용 항공사에서는 추가 요금을 내야 식사를 제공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대형 항공사들도 자율적으로 식사를 선택할 수 있는 방식으로 변경될 가능성이 큽니다. 비행 중에는 간단한 스낵이나 음료를 제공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러한 서비스는 기본 요금에 포함되지 않으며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사 옵션은 이제 고객의 사전 예약에 따라 제공될 수 있으며 비행기 탑승 전에 미리 선택해야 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채식주의자나 특정 식단을 따르는 승객들을 위한 특별 식사 서비스가 있지만 이러한 서비스는 사전 예약제로 변경될 가능성이 큽니다. 즉, 승객은 탑승 전에 식사를 선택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에 대한 추가 비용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변화는 바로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과 승객의 대기 공간 변화입니다. 많은 항공사들이 공항 내 대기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배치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대기 시간 동안 승객들이 편안하게 있을 수 있도록 공항 내 좌석 배치와 편의시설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특히 국제선 비행에서는 대기 시간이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항공사는 승객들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공항 내 와이파이 서비스와 같은 다양한 편의 서비스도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이 외에도 공항 내 디지털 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예를 들어 일부 항공사들은 자동화된 체크인 및 보안 검색 절차를 더 많이 도입할 예정입니다. 승객은 이제 모바일 앱을 통해 더 쉽게 체크인하고 심지어 수하물 태그를 스마트폰으로 발급받는 등의 과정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디지털 기술의 발전으로 공항 내 절차가 더 빨라지고 효율적이지만 이와 함께 새로운 시스템을 이해하고 적응하는 데에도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승객들은 공항에서의 변화된 환경에 빠르게 적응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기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크게 변화할 것입니다. 그동안 기내에서 제공되던 영화, 음악, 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이제는 승객이 직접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제는 항공사가 제공하는 콘텐츠 외에도 승객이 개인적으로 가지고 온 콘텐츠를 기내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비행 중 시간을 보내는 방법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일어나면서 일부 승객들에게는 추가 비용이 발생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고급 콘텐츠나 특별한 영화는 별도로 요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변화는 바로 비행기 내 서비스 품질의 차별화입니다. 그동안 대부분의 항공사들이 비슷한 수준의 기내 서비스를 제공했지만 이제는 항공사별로 서비스 품질 차이를 두는 방식으로 변화할 것입니다. 일부 항공사는 프리미엄 클래스를 더욱 강화하여 고급 좌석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반면 저비용 항공사들은 기본적인 서비스만 제공하는 방식으로 나눠질 것입니다. 또한 항공사들은 승객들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앱이나 시스템을 도입할 예정이므로 이를 통해 비행 중 승객들의 개인적인 요구를 더 잘 반영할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승객들의 편의와 관련된 변화는 바로 기내 건강 및 안전 관리입니다. 코로나19 이후 기내의 위생과 청결 상태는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이에 따라 항공사들은 기내의 청소와 위생 관리에 대한 새로운 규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비행 전, 비행 중, 비행 후에 기내 위생을 철저히 관리하기 위한 새로운 시스템이 도입될 것입니다. 또한 항공사는 승객들의 안전을 더욱 강화하기 위해 기내에서의 건강 관리와 예방 조치를 강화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승객들이 개인 위생용품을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기내에 새로운 위생 키트를 제공하거나 건강 체크 시스템을 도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2025년 11월부터의 항공사 규정 변화는 단순히 표면적인 것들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는 여행의 방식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을 미리 파악하고 준비한다면 항공여행이 더욱 편안하고 효율적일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러한 변화들이 각국의 항공사에 미치는 영향을 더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 계속해서 함께 확인해 보세요. 2025년 11월 항공사 규정 대변화, 이 5가지 핵심 사항 꼭 확인하세요. Part 3. 세 번째로 승객들이 기대할 수 있는 변화는 바로 기내 환경과 관련된 사항입니다. 기내 환경의 변화는 여행을 보다 편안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항공사들은 승객들의 편안함을 극대화하기 위해 새로운 좌석 배치와 기내 서비스 방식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비행 시간이 길어질수록 승객들이 좀 더 편안하게 비행할 수 있도록 좌석의 폭이나 다리 공간을 확장하는 항공사도 있을 것입니다. 일부 항공사는 고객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승객의 선호를 미리 조사하고 이를 바탕으로 좌석을 배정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기내 공기질 관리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이미 일부 항공사는 공기 청정 시스템을 도입하여 비행 중에도 쾌적한 공기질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이제 모든 항공사들이 이와 같은 시스템을 필수적으로 도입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내에서의 공기질이 승객들의 건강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는 매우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잡을 것입니다. 또한 온도 조절 시스템도 향상되어 승객들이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비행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기내 환경의 또 다른 중요한 변화는 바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맞춤형 서비스입니다. 항공사들은 승객들의 요구와 선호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이에 맞춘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모바일 앱이나 터치스크린 시스템을 통해 승객과 소통할 예정입니다. 승객들은 이제 비행 중에 원하는 음료나 식사를 손쉽게 주문하거나 영화나 TV 프로그램을 개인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승객들에게 더욱 직관적이고 개인화된 여행 경험을 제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또한 많은 항공사들이 기내에서 승객들이 보다 적극적으로 즐길 수 있는 활동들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게임, 퀴즈 혹은 실시간 뉴스와 같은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옵션을 제공하여 비행 시간이 지루하지 않도록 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특히 장거리 비행에서 승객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처럼 기내 환경의 변화는 단순히 승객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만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적 혁신과 맞춤형 서비스를 통해 고객 만족도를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항공사들은 이제 단순히 이동수단을 넘어 승객들에게 경험을 제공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의 항공 여행 방식을 크게 변화시킬 것입니다. 네 번째 변화는 바로 탑승 절차의 혁신입니다. 탑승 절차에서의 디지털화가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이미 많은 항공사들이 모바일 앱을 통해 체크인과 탑승권 발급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지만 앞으로는 이 시스템이 더욱 자동화되고 간소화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화된 기계가 승객의 신원 확인을 빠르게 마칠 수 있도록 하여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을 최소화할 것입니다. 또한 생체 인식 기술을 활용한 탑승 절차가 보편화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이는 승객들의 편리함을 증대시키는 한편 보안 절차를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들은 승객들에게 더 빠르고 효율적인 공항 경험을 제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행 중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은 승객들에게 큰 스트레스 요소 중 하나인데 디지털화된 시스템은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또한 보안 절차가 더 간소화되면서 승객들은 불필요한 스트레스 없이 여행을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변화는 단순히 승객들에게만 유리한 점이 아닙니다. 항공사와 공항 운영자에게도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자동화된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공항의 운영 효율성이 높아지고 항공사는 인력과 자원을 보다 효율적으로 배치할 수 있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비용 절감과 서비스 품질 향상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외에도 공항 내 와이파이 시스템이 개선되어 승객들이 비행 전 공항에서의 대기 시간을 보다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승객들은 공항에서 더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을 이용하여 업무를 보거나 소셜 미디어를 확인하거나 스트리밍 서비스를 즐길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은 변화들은 항공 여행을 더욱 즐겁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항공사들이 2025년 11월부터 시행할 규정 변화의 핵심 중 하나인 항공사와 공항 간의 협력 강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히 승객들의 경험을 개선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항공사와 공항들이 더 밀접하게 협력하면서 공항 내 시설과 서비스의 품질도 향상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승객들이 공항에 도착하면 항공사와 공항의 시스템이 더욱 통합되어 승객의 모든 여정이 매끄럽게 이어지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이는 탑승 수속과 보안 절차가 더 효율적이고 빠르게 이루어지도록 만들 것입니다. 항공사와 공항이 실시간으로 승객 정보를 공유하고 이에 따라 보다 신속한 서비스 제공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특히 공항 내 체크인, 수화물 처리, 보안 검색 등의 절차가 하나의 시스템으로 통합될 예정입니다. 승객들은 항공사에 직접 문의하거나 개별적으로 정보를 확인하는 일이 줄어들고 자동화된 시스템과 디지털 기기들을 통해 모든 것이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어 여행의 흐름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동화된 수화물 시스템을 도입하여 승객들이 탑승 전 수화물 처리가 더 간편해지고 공항 내 정보 시스템도 더욱 발전하여 실시간으로 대기 시간을 알리고 승객이 대기하는 동안 편안하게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편의 시설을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승객들이 공항에서의 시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하게 도와줄 것입니다. 또한 이런 변화는 보안 절차의 효율성을 높여줄 수 있습니다. 승객들이 비행기를 타기 전 겪는 긴 보안 검색 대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 더 많은 공항들이 생체 인식 기술을 사용해 승객을 빠르게 식별하고 탑승 절차를 간소화할 것입니다. 이와 함께 AI 기반 시스템이 공항에서의 승객 흐름을 실시간으로 추적하여 대기 시간 최소화와 함께 승객들에게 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승객들에게 제공되는 맞춤형 서비스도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공항 내의 디지털 기기나 모바일 앱을 통해 승객은 실시간으로 비행 정보는 물론 공항 내의 시설, 면세점, 레스토랑 정보까지 빠르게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대기 중에 승객의 선호도에 맞는 광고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여 승객들이 공항에서 보내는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공항 운영 측면에서도 상당한 효율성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공항과 항공사 간의 원활한 협력이 이루어지면 항공사와 공항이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면서 승객들에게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직원들이 항공사나 공항 내 여러 업무를 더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어 공항 운영이 보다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승객들에게 더 나은 공항 경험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공항 내의 효율성을 높이고 항공사와 공항 간의 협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기술 발전을 기반으로 한 서비스 개선은 승객들의 전반적인 만족도를 크게 향상시킬 것입니다. 이제 2025년 11월부터 시행될 항공사 규정 변화의 다섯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요소인 비행기 내 서비스의 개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변화는 승객들의 항공 여행 경험을 더욱 향상시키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승객들이 비행기를 탑승하는 순간부터 내릴 때까지 더 많은 편의 시설과 기술적 개선이 적용될 것입니다. 첫 번째로 맞춤형 좌석 서비스가 강화됩니다. 최근 항공사들은 승객들에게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개인 맞춤형 좌석을 제공하려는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2025년부터는 각 항공사가 고객의 선호도에 맞춘 좌석 옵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일부 항공사에서는 좌석의 온도 조절, 좌석 배치, 각종 편의 장비가 승객의 취향에 맞게 조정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좌석을 예약하는 과정에서 승객의 건강 상태나 선호하는 서비스까지 반영하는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는 비행 중에도 승객들이 최대한 편안하고 개인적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비행기 내 서비스를 확대합니다. 승객들은 이제 비행기 내에서 제공되는 모든 서비스를 손쉽게 스마트폰이나 개인 디지털 기기를 통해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항공사 앱을 통해 승객들은 음료나 식사를 주문하고 엔터테인먼트 옵션을 선택하거나 필요에 따라 승무원에게 직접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비행기 내 와이파이 서비스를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제공하여 승객들이 비행 중에도 업무나 개인적인 활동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건강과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를 도입합니다. 특히 팬데믹 이후 승객들의 건강과 안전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를 반영하여 2025년부터는 더 많은 항공사들이 공기질 관리 시스템을 강화하고 비행기 내 청소와 위생 관리 절차를 한층 더 강화할 것입니다. 또한 비행기 내에서의 천 측정, 손 세정제 배치, 청결 유지 등을 강화하여 승객들이 안심하고 비행을 즐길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음식 서비스에서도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단순한 기내식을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다양한 음식을 제공하려는 노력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항공사들은 승객들의 건강을 고려한 맞춤형 메뉴를 제공하며 특히 식이 제한이 있는 승객을 위해 다양한 선택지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채식주의자, 글루텐 프리, 할랄 음식 등 승객들의 다양한 요구를 반영한 메뉴가 제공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비행기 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의 업그레이드입니다. 비행 중 지루함을 덜어줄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될 것입니다. 2025년부터는 승객들이 비행 중 더욱 개인화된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인공지능 AI 기반으로 승객의 취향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영화, 음악, TV 프로그램 등을 추천해주는 시스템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또한 승객들은 온라인 게임, 독서, 교육 콘텐츠 등 다양한 옵션을 통해 자신의 비행 시간을 더욱 유익하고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친환경적인 비행을 지향하는 방향으로의 변화입니다. 환경을 고려한 지속 가능한 항공 여행을 위해 항공사들은 탄소 배출 감소와 재활용 가능한 재료 사용 등 다양한 친환경적인 방안을 도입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일부 항공사들은 비행기 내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종이 대신 생분해성 소재를 사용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으며 친환경 연료를 사용하는 항공기 도입도 확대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승객들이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면서도 편리하고 안전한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이처럼 2025년 11월부터 시행되는 항공사 규정 변화는 승객들에게 더욱 편리하고 건강하며 개인화된 여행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친환경적인 접근으로 지속 가능한 항공 여행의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들이 어떻게 실제로 승객들의 경험을 향상시킬지, 그리고 우리가 비행기를 타면서 어떤 새로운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을지에 대해 계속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파트에서는 이러한 혁신적인 변화를 승객들의 여행 경험에 어떻게 실질적으로 반영할 수 있을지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이 변화들이 승객들에게 어떤 실질적인 이점을 가져다 줄지에 대해 알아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룰 내용은 바로 승객들이 직접 경험할 수 있는 혁신적인 변화입니다. 2025년 11월부터 시행될 새로운 항공사 규정은 단순히 서비스 개선에 그치지 않고 비행 중 승객들이 어떻게 더 나은 경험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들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비행기를 타면서 겪어왔던 불편함을 개선하는 한편 새로운 기술과 서비스가 어떻게 승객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가져다 줄 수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지털 여행 편의성이 한층 강화됩니다.
2025년부터는 모바일 앱을 통해 승객들이 비행기 탑승 전에 할 수 있는 다양한 서비스가 늘어납니다. 예를 들어 좌석 선택, 식사 주문, 기내 서비스 요청뿐만 아니라 비행 중 실시간 피드백 시스템도 도입됩니다. 이를 통해 승객은 비행 중 궁금한 점이나 요청 사항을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인 비행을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기내에서의 모바일 기기 사용 규제 완화가 이루어지며 승객들은 더 자유롭게 기기 사용을 즐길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실시간 승객 맞춤형 서비스가 강화됩니다. 승객들이 탑승할 때 자신의 선호도와 필요에 맞춘 서비스를 사전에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내 온도 설정, 좌석 편안함 조정, 개인 맞춤형 엔터테인먼트 추천 등이 제공되어 각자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비행 환경을 설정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승객들은 비행 시간 동안 더 편안하고 개인화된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기내 와이파이와 연결성도 한층 개선될 예정입니다. 2025년부터는 대부분의 항공사에서 와이파이 속도를 크게 향상시키고 더 많은 비행 구간에서 와이파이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동안 일부 항공편에서만 제공되던 와이파이가 이제는 대부분의 비행에서 이용 가능해지며 승객들은 비행 중에도 실시간으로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비즈니스 여행객이나 장시간 비행을 해야 하는 승객들에게 큰 혜택이 될 것입니다. 또한 기내 음료와 음식 서비스의 개선도 이루어집니다. 건강과 웰빙을 중시하는 승객들을 위한 저칼로리, 글루텐프리, 채식 메뉴가 다양해지며 승객들은 선택의 폭이 넓어집니다. 특히 개인 맞춤형 식단을 제공하는 서비스가 도입되어 승객들은 자신의 건강 상태에 맞춘 식사를 주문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는 특히 음식에 알레르기나 특정 제한을 가진 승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승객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고려한 환경 조성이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 승객들의 피로감을 덜어주기 위해 비행 중 휴식 공간을 넓히고 차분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등의 노력이 이루어집니다. 비행기 내 공기질 개선, 마사지 기능이 있는 좌석, 그리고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가벼운 운동 프로그램 등이 도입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승객들이 비행 중 휴식을 취할 수 있는 편안한 공간을 제공해 비행 후 승객들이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이 모든 변화들은 승객들의 편안함과 만족도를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각종 디지털 혁신과 맞춤형 서비스가 강화됨에 따라 승객들은 비행을 더 이상 불편한 경험이 아닌 즐겁고 만족스러운 여행으로 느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변화들은 항공사의 서비스 품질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
2025년부터는 승객들이 비행기를 타는 동안 더 편리하고 쾌적하며 개인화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항공사들이 꾸준히 노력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이 변화가 어떻게 실질적으로 승객들의 경험을 개선하는지 이해하게 되셨을 것입니다. 앞으로 항공사들이 제공할 다양한 혜택들을 통해 우리는 비행을 할 때마다 더욱 향상된 서비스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 혁신적인 변화들이 여러분의 여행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변화들이 승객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어떻게 가져다 줄지, 그리고 여러분이 이를 통해 더 나은 여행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하셨길 바랍니다.